울트라와이드 모니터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? 한성컴퓨터 UWQHD 1500R 커브드 리얼 180 울트라와이드 게이밍 모니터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34인치의 넓은 화면과 21:9 비율은 게임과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을 극대화해줍니다. QHD 해상도와 180Hz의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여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 PBP, PIP 기능으로 멀티태스킹이 용이해 생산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스탠드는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성능을 갖춘 모니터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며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